이거 짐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학대이냐, 연령대가 어떠하냐, 뭐 이게 달라지긴 하는데, 뭐 학대의 정도, 지속성이 가볍다면 금방 회복될 테고, 그렇지 않다면 평생 가겠죠. 누군가는 그것 때문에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이건 뭐 어떻게 짐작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저희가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하면서 많이 듣는 예시가 그런 게 있기는 합니다. 아주 심각한 살인자 같은 경우에는 여지없이 이전에 가정폭력, 아동학대를 당했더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들은 회복되지 못한 거잖아요. 그죠? 그런 폭력적인 행위들이. 그런 경험들이 평생 가게 되는 경우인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짐작할 수가 없겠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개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몸과 마음에 남기 전에 빠르게 회복하는 방법. 조기 개입, 적극적인 개입, 아동에 대한 적극적인 보호 조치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 요거는 명확하게 정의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법적으로 나오는 이 사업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예, 피해 아동 그리고 가족 및 행위자에 대한 상담 치료 교육, 예, 가족기능 회복 서비스, 그리고 사례관리, 분리된 아이가 나중에 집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도 저희 역할이거든요. 예, 가정복귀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하고, 법원으로부터 보호 처분, 임시조치 이런 식으로 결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정법원에서요. 예. 그러니까 아동학대라고 해서 전부 다 형사사건으로 진행되진 않아요. 형사사건이라고 하면 더 잘 아시겠지만 뭐 징역이라던가 벌금이라던가, 대부분의 아동학대 사건은 가정 내에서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회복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법원에서. 그래서 가정법원에서 이 사건을 진행하고 그 결과로는 보호관찰, 보호처분, 사회봉사 등등등의 내용이 있어요. 이 보호처분을 통해서 상담이 결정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 경우에 저희가 이 행위자, 학대 행위자에 대해서 상담을 진행하고 행동을 교정시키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게 되고, 그다음에 또 아동학대 예방교육 및 홍보를 진행하게 됩니다. 일단 아동학대 발견하면 신고를 하셔야겠죠. 예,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셔야겠죠. 그리고 피해 아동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뭐 각 기관마다 다르긴 할 겁니다. 뭐 저희 같은 경우에 아동학대 예방교육 및 홍보를 진행할 때 자원봉사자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내용 중에 정서지원 부분에서 멘토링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피해 아동과 1대1 매칭해서 하는 프로그램인데 여기 대학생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해서 정서적으로 지지하고, 예, 진로에 대해서 상담하고, 아이들이 하고 싶은 걸 같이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가끔 뭐 학습도 지원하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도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아동학대가 발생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죠? 대부분의 아동학대가 가정 내에서 이루어진다면 부모로부터 이루어지는 것들이고, 그렇다면 부모가 아이를 어떻게 키우는지를 알아야 학대를 하지 않겠죠. 이건 잘못된 행동이다라는 걸 알아야. 그래서 뭐 예비 부모라든가 아니면 뭐 산부인과, 산후조리원 이런 데서 부모 교육을 조금 진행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선생님들도 조만간에 사회에 나오게 될 텐데, 지금은 공공기관하고 신고 의무자 직군의 경우에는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받고 있거든요. 이걸 좀 전 국민적으로 좀 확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들긴 합니다. 다들 알아야 안 하시겠죠. 모르겠습니다. 뭐 최근에도 많이 나오는데 체벌을 되게 당연시 하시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 학교에서도 뭐 때려야 된다라고도 많이 생각을 하고, 아마 지금 설문조사를 하더라도 체벌에 대한 옹호자가 훨씬 더 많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근데 틀린 거거든요. 때리는 게 폭력이 어떻게 가르침입니까, 그게. 그런 식의 교육들이 살짝 이루어지면 좋겠고요. 그리고 발생한다면 적극적으로 신고가 되어야겠지요. 네. 저거는 가정에서 있었던 일이야. 그건 부모하고 아이 간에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신고를 안 하실 테고, 저게 틀린 거라고 알고 계신다면 신고를 하시겠죠. 네. 같이 하고 틀렸다면 신고를 하시는 것도 필요할 테고. 아동학대 예방의 날이 언제인지 아세요?
11월 19일.
11월 19일.
11월 19일. 네, 11월 19일이잖아요. 그 즈음 해가지고 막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언제부턴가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언제부턴가 안 나와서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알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동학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생할 거예요. 발생하게 된다면, 예, 신속하게 개입될 수 있는, 예, 그 체계가 구축되어야겠죠. 지금 아동보호전문기관이 부산 지역에는 아까 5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사례, 담당하고 있는 사례가 1,300여 건입니다. 예, 저희가 상담원 인력이 14명이 티오거든요. 1인당 100건 정도를 하고 있어요. 다른 지역도 비슷할 겁니다. 다른 지역 아니고 부산 지역은 다 비쌉니다. 다른 지역은 조금 덜한 데가 있고, 부산 지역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축에 속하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적극적으로 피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적정한 인력이 적당한 사례를 맡아야 되겠죠. 그런 것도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1인당 10개만 되더라도 이 아이가 얼마나 많이 집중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런 체계가 안 되니까. 네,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런 보호 체계를 구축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들었던 아동학대 이슈가 좀 있습니까? 뉴스나 이런 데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린이집에서 한 그 교사가, 네?
요즘에 뭐 터졌어요, 어린이집에서? 요즘 뭐가 터졌나요?
한 교사가 3년 정도 아동을 학대한 게 CCTV에 잡혀서 그걸로 이제 처벌 부모가 연합해서 고소 진행하고 있다는.
아, 그런 게 있었구나. 그걸 제가 못 봤네요.
네.
그 일본인가 미국에서 그 가족 유튜버인데 이제 애가 혼자 차에 있었고 차키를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차가 잠겨 있었는데 지금 엄청 덥잖아요. 그래서 안에 실내 온도가 40도인가 그랬는데 이제 그 유튜버 각이라고 부모님께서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제 애기는 막 울고 있고 그렇게 영상을 찍고 난 뒤에 경찰인가 수리공을 불러서 이제 차문을 열어서 애를 구출했다는 그런 영상을 게재를 해가지고
음,
네.
이제 댓글로 전부 이거 아동학대 아니냐,
음,
아, 아동학대죠.
네, 애를 돈으로 보는 거 아니냐 막.
그런 신고 많이 들어옵니다. 차 안에 애만 두고 가는 경우.
음.
음,
어린이집 통학버스 안에도 애가 내린지를 모르고,
음,
그건 딱 있는데도 모르고 그냥 문을 닫고 나가버린 거예요. 애가 한동안 거기 있었던 그 아동학대 판단된 적이 있습니다. 고의는 아니어도 그렇게 실수가 있더라도 아동학대 심각한 아동학대죠. 애가 죽어도 모릅니다. 그거. 네. 부산 지역에서 최근에 이슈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중학생 때 선생님으로부터 성학대를 받아서 자살한 사건이 하나 있었고, 서울 금정구에 그것이 알고 싶다 나온 가을이 사건
아,
아,
이런 것들도 있었고, 아이가 죽었죠. 그때 상황 사건. 애가 미이라 책입니다. 이런 게 종종 발생합니다. 여러분들 주위에서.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알려주시고,
네.
아동학대 보호 체계가 더 확충될 수 있도록 힘써주시기 바랍니다.